쫀득.
다음 주 오빠 제주도 가고 싶지 않아?
응. 아니?
왜?
다음 주 바빠.
엄마랑 이모랑 제주도 가거든. <laughs> 나는 목걸이 사달라는 남자 사줘.
아 그래? 나 목걸이 별로 안 좋아해.
팔찌도 사줄 수 있어.
나 팔찌 진짜 싫어.
귀걸이도 사줄 수 있어.
귀걸이 귀 막혔어. <laughs> 여기
<laughs> 청과 방패. 청과 방패.
이게 막혔어 이게.
나 안 그래도 방금 귀를 한번 보고 귀걸이 말을 하거든요. 근데 진짜 귀신같이 귀가 막혔대. 존나 너무한 거 아니야?
배털도 없음.
배털 없다고?
배털.
아, 배렛나루? 나 이상형이 배렛나루 없는 사람인데. 근데 이거 구라가 아니라 나 어제 방송에서 애들이 이상형 물어보길래 그랬어. 배렛나루 없는 사람.
여우가 잘 쳐주시는
심어주기도 하나? <laughs> 어디서.
가격!
덜 아프다 안 아픈 건 아니니 참아라.
으쌰 으쌰. 힘 빼, 힘 빼, 힘 빼. 아, 무서워. 아, 너무 아파요.
키읔.
가격!
쫀득.
아이고 쫀득님 감사합니다. 쫀득님 감사합니다. 이준서님 축하드려요. 쫀득님 감사합니다. 아 밍밍님 감사합니다.
봉순이가 우결하면 나도 할 생각 있다.
나 하고 있어. 나 근데 우결은 항상 생각이 있어요. 여러분들의 조건에 맞아야 돼. 약간 믿음이 가는 사람, 님들이 흑화를 안 하고 폭동이 안 일어나고 누가 봐도 믿음직스럽고 약간 뭐 그런 사람이 이런저런 조건을 다 합쳐서 쫀득님밖에 없어.
지랄하지 마, 미친놈아. 지랄하지 마, 제발. <laughs> 어? 이러지 마!
남산 갈 때까지 내가 100번 찍는다. 암달 남산 딱대.
마젠타 역시 믿고 있었다고. 젠장 크크크크크크크크.
아니 얘들아, 그래서 존나 웃긴 게 뭔 줄 알아? 그것도 다 꼬이는 것도 지들이 온 게 아니라 다 벌칙으로 한 거예요 님들. 에? 아시겠어요? 다 벌칙으로 한 거예요, 벌칙으로. 에? 루밍이요? 루밍이는 그럴 수 있어요. <laughs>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아니다 이 말이죠. 에? <clears throat> 아 벌칙으로 한 거, 벌칙으로. 에?
우결?
루밍이요? 루밍이는 그럴 수 있어요.
연이라는 줄.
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아니다 이 말이죠.
어?
에?
뭐라고? 뭐라고? 뭔 소리야?
쯤에서 다시 프린 vs 마기 최고의 며느리감은?
최고의 며느리감은? 아, 또 루밍인데 그러면. <laughs> 어떡하지?
미치겠다 진짜.
쫀득이님 어머님이셔? 뭐야, 너무 젊으신데? 어머니 one pick은 루밍이야? 아, 어머님이 역시. 내가 또 이게 내가 좋은 노선을 타고 있구만.
저 표정 봐, 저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진짜 표정 봐.
진짜 삐부님한테 미안한데 루밍이는 진짜야. 그리고 삐부랑 할 때는 비즈니스인 게 솔직히 말하면 살짝 티났어. 후원 들어오면 약간 좋아하고, 내가 예를 들어 이거야. 삐부랑 우결을 하다가 손잡기가 걸렸다? 그러면 일단 쫀득이 룰렛 돌아가면 일단 웃어. 씩 웃고 약간 아, 손 어떻게 잡아? 아, 씨발! 하면서 잡아. 루밍이랑 하다가 손잡기가 걸렸다? 어떡하지? 여주가 마음이 불편하면 어떡하지? 이런 걱정스러운 표정이 먼저 나와. 사실 이건 팩트야. 그렇기 때문에
쫀득. 우리 다시 만날까? <laughs> 우리 다시 만날까? 빨리 말해. 빨리 말하라고 이제.
아, 오빠 좀 구질구질해.
그거 말고.
아, 조금 질척거리네.
오케이!
아닌데? 아닌데, 아닌데, 아직 아닌데?
오케이. Thank you!
아닌데, 아닌데?
어우, 힘들었다, 씨발. 아우, 힘들었다. 아우, 힘들었다.
쫀득.
하나, 둘, 빨리, 빨리 해.
잘랐지, 잘랐지.
아, 빨리 제대로 한번 딱.
하나, 둘.
됐다.
저게 언제 남산을 또 갔어? 아주 그냥 아유, 남산에 도대체 뭐 얼마나.
내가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야, 저게.
도대체 몇 명의 여자를 데리고 남산을 갈 거니? 도대체 어? 장난 아니구만. 허허, 벌써 세 번째라고요? 자물쇠도 했어요? <laughs> 이 녀석 자물쇠까지 했다고? 장난 아니구만.
아!
쫀득.
그만 적겠습니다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날씬하고 쫙 뻗은 섹시한 귀 난 토끼예요. 날씬하고 쫙 뻗은 섹시한 난 토끼예요.
토끼예요.
풍만한 가슴 탱탱한 힙업 난 토끼예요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아이 개새끼들아!
슈퍼모델 1등 몸매야 난
미션 취소하지 마, 이 개새끼들아! 뭐야, 씨발 아까 19만 원 했잖아! 아니 씨발 이게 사기꾼 새끼들이네 이거!
그런가?
일주일에
나 준석이 안경 낀 거
6번은 안경 끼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이씨.
때 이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방송할 때 낀다.
방송할 때 자주 끼세요. 네네, 자주 끼세요.
아, 미안. 챙겨보지 않아. <laughs> 준석아 미안해. <laughs>
이 새끼 안 되겠다. 앞으로 물코피한테 영도 수출하지 마라. 이 새끼 안 되겠네. 클립으로만 맨날 쳐버리니까 한 번씩 이거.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, 고철민. 저 방송 중인데요.
네네.
시청자 참여 코인 토론회 중입니다.
코인이요?
예.
아, 예.
저는 이제 합방했을 때 케미가 <laughs> 좋으셨던 분들을 위주로 이렇게 코인 토론회 중이에요.
아, 네네.
그래서 아니 이 사람이 케미가 더 좋았다. 다른 스트리머 이제 파로 나뉘어서 총 7분의 스트리머분을 대변하는 시청자분들이 있습니다 지금.
음,
자, 쫀밍파, 쫀밍파, 쫀비파, 쫀막파, 쫀잼파, 쫀차파, 쫀강파 이렇게 <laughs> 일곱.
네. 저기요. <laughs> 무슨 카사노바세요?
차비님 아프리카 10만 년.
<laughs> 카스노바가 아니라 아 오늘 1등 하시고 싶으신 마음이 있으신가요?
예? 뭐야? 1등이요?
마지막에 시청자 투표로 1등을 정하는 거거든요. 케미 1등.
아, 네. 꼴찌보단 1등이 낫죠. 근데 제가 1등이 될 리가 없지 않습니까?
아, 알겠다. 그 고차비 1등이 관심 있다라고 자, 말씀하셨고요.
뭐, 저기요.
자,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야!
오.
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 저 이거 좀 세팅해주세요.
아, 이거 왜? 뭘요?
캠 좀요.
뭘 세팅을 해?
저 이러고 먹어요?
아, 맞네.
<laughs> 저 이러고
콜라 막걸리처럼 마시고
아, 이 새끼 왜 노캠이야, 개빡시게.
해주세요. <laughs>
아씨. 아, 존나 열받네.
아, 캠을 준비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니, 이러면 저 떡볶이가 안 보이잖아, 근데.
야, 너 요즘 막 클립이 계속 오더라.
소리를 지르면
뭐.
그래서 계속 뭔가 옆자리가 계속 바뀌면서 클립이 오면은 나한테 자꾸 오는 거야, 그 클립이.
전기가 가서 지르든 화나서 지르든 무서워서 지르 강도는 15겠죠.
근데
비바 질투 좀 적당히 해, 제발. 나 너무 힘들어.
야,
이런 족같은.
진짜 죽일
어?
와 오늘 쫀득이랑 도넛 전기구이 만드는
안 되겠다. 오늘 너 끝나고 남아. <laughs>
어?
나라.
아니, 어가 아니라 너가 계속 뭘 에바야.
아, 좀 에반데?
네가 자꾸 계속 그렇게 말하니까.
에바치지 말아주세요.
나 먹을래.
중득.
쫀득.
여보세요?
엄마, 사람들이 나보고 해명하래.
어.
왜 이렇게 잘생겼냐고. <laughs> 엄마 한마디 해줘.
어, 진짜 감사하다고 좀 전해줘.
아, 고마워 엄마.
어.
끝! 쫀득. <laughs> 아, 뒤졌다. 다음번에 진짜 열심히 연습해서 다시 돌아온다.